2세 루키들의 1200m 경주 서울 1경주 출발했습니다. 8번 TP장이 출발이 조금 늦었습니다. 2번 마이러너와 3번 서브미션, 5번 참빠른말까지 세 마리가 안쪽에서 먼저 앞서 나오고 6번 썬더런과 바깥쪽에서 12번 컴백 홀리몰리, 11번 원모타임, 9번 킹마스터 등이 바깥쪽에서 선두그룹 끝자락에 등장해 있습니다. 6번 썬더런과 안쪽에 1번 아모스 스타, 7번 스톰 체이서가 모습 보이는 가운데 10번 맥스맨과 4번 20년 세월 등은 하위 그룹 뒤처져 있고 최하위로 크게 뒤처져 있는 8번 피피짱입니다. 선두는 2번 마이러너와 빅토르 기수 안쪽 선행을 잡았습니다. 바깥쪽에서 3번 서브미션과 5번 참바른말, 9번 킹마스터까지 세 마리가 격차 좁혀 나오고 안쪽에 6번 썬더런까지 모습 보이면서 직선주로 2번 마이러너가 안정적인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 2번 마이러너와 빅토르 기수 단독 선두 2마신 이상 앞서 있습니다. 2번 마이러너 단독 선두 지켜낼 수 있을 것인지 5번 참빠른 말과 조제로 기수가 이때 추격을 시작하면서 격차 좁혀냅니다만 2번 마이러너 다시 한번 힘을 내며 격차 벌려내고 있습니다. 바깥쪽 9번 킹마스터와 5번 참빠른 말 두 마리가 뒤쫓고 가장 안쪽 파고드는 12번 컴백 홀리몰리도 4위권까지 등장해 있습니다. 2번 마이러너는 여유 있는 단독 선두 결국 지켜내고 그 뒤 5번 9번 2번 마이.
국산 6등급 1300m 경주 서울의 제2경주 시작했습니다. 7번 턴테이블 그리고 10번 블레이징 달봉 안쪽에 있는 3번 고스트게일까지 3마리가 빠르게 출발대를 나섰습니다. 중위권 3마리 안쪽부터 1번 대한코코즈 그리고 외곽에 5번 스마트밍크 그 뒤를 4번 트리플 팔메토까지 이렇게 6마리가 앞선 채로 3코너 진입을 앞두고 있습니다. 선두 10번 블레이징 달봉이 안쪽에서 반마신차로 앞선 채로 3코너 먼저 진입했습니다. 2위는 3번 고스트게일, 3위는 바깥쪽 7번 턴테이블 이렇게 3마리 그리고 4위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 5번 스마트밍크 안쪽 5, 6위 중위권에서 1번 대한코크즈와 4번 트리플 팔메토가 그 뒤를 이으면서 6마리 출발이 좋았던 6마리가 중반까지 선두로 계속해서 1위부터 6위까지 달리고 있습니다. 안쪽 선두로 10번 블레이징 달봉이 4코너를 먼저 빠져나와 직선주를 향하기 시작합니다. 3번 고스트게일과 7번 턴테이블 이렇게 3마리 그 뒤를 쫓는 6번 운주타임이 본격적으로 걸음을 내기 시작하면서 선두인 말들과의 거리차를 좁히기 시작합니다. 3번 고스트게일까지 넘보고 있는 6번 운주타임이 안쪽에서 역전하면서 안쪽 선두로 부상하기 시작합니다. 바깥쪽 만만치 않은 걸음으로 2위 지키고 있는 3번 고스트게일 여기에 7번 턴테이블까지 선두는 6번 운주타임이 거리차를 벌리면서 안쪽에서 여유 있는 걸음으로 선두 먼저 결선도 앞보고 있습니다. 6번 운주타임, 3번 고스트게일 그리고 7번 턴테이블까지.
국산 6등급 1400m 경주 서울의 제3경주 시작했습니다. 한가운데서 7번 이클립스 탱고가 빠르게 치고 나옵니다. 안쪽에 있는 5번 썬갤런트와 외곽의 11번 화랑산전기, 그리고 안쪽 2번 한마디 말도, 그리고 그 안쪽에서 1번 엑스팩터까지 빠르게 선두 그룹으로 올라섭니다. 선두 지키고 있는 7번 이클립스 탱고 직전 3위를 기록했습니다. 7번 이클립스 탱고 이번 경주 많은 관심 속에 가장 먼저 앞선에서 초반 경주를 전개하기 시작합니다. 바깥쪽 11번 화랑산전기, 안쪽에 1번 엑스팩터 3위, 4위는 2번 한마디 말도까지 이렇게 4마리가 3코너를 먼저 진입했습니다. 중위권에서는 9번 창조의 기둥과 6번 과천보스가 그 뒤를 잇고 있고, 하위권에 처져 있는 4번 스타킬러, 그 뒤에서 쫓아오는 말, 뒤쪽에서 있는 3번 강철파워 등이 하위권에 포진해 있습니다. 7번 이클립스 탱고, 안쪽에 있는 두 마리 1번 엑스팩터, 11번 화랑상전기, 그리고 2번 한마디 말도까지, 여기에 6번 과천보스까지 5마리가 이제 직선주를 향하기 시작합니다. 선두 지키고 있는 7번 이클립스 탱고, 그 뒤를 잇으면서 11번 화랑산전기와 1번 엑스팩터와 함께 7번 이클립스 탱고를 계속해서 압박해오고 있습니다. 1번 엑스팩터가 2위까지 올라섰고 안쪽 7번 이클립스 탱고를 넘어서면서 종반 선두로 올라서기 시작했습니다. 안쪽에서 선두 지키고 있는 1번 엑스팩터가 계속해서 앞서나가고 있고 3위에서 2위 자리까지 노려보는 2번 한마디 말도가 2위까지 진출한 가운데 안쪽 1번 엑스팩터, 그리고 외곽에서 빠르게 올라섰던 3번 강철파워까지 1번, 2번 두 마리가 앞섰고 7번 이클립스 탱고, 그리고 마지막 걸음이 좋았던 3번 강철파워까지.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제1경주 국산 6등급 말들의 1200m 질주가 시작됐습니다. 1번 밀크스타가 뒤쪽으로 밀려난 가운데 바깥쪽에서 11번 메타브이, 가운데에서 8번 탑큐 두 마리가 선두권 다툼, 안쪽에서는 2번 로열 크리스털도 모습 보이는 가운데 최외곽에서 출발한 11번 메타브이 박재희 기수와 함께 공격적으로 선행작전 펼칩니다. 11번 메타브이가 경주를 이끌고 있고 안쪽에서는 2번 로열 크리스털, 바깥쪽에서는 8번 탑큐, 그 뒤쪽에서는 3번 원더풀 윈드와 10번 스피드범프가 바깥쪽의 모습 보이면서 이렇게 5마리의 선두권 이어지고 있습니다. 안쪽 2번 로열 크리스털, 바깥쪽에서 여전히 선두는 11번 메타브이가 버티고 있는 가운데 8번 탑큐도 만만치 않은 걸음 보여주면서 이제 4코너 부근 8번 탑큐와 11번 메타브이 두 마리의 선두권으로 바뀌면서 이제 4코너를 선했고 직선주로 승부에 접어들었습니다. 직선주로 11번 메타브이 경주 초반부터 지금까지 선두자리 버텨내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는 8번 탑큐가 추격하고 안쪽에서는 2번 로열 크리스털과 10번 스피드범프 이 두 마리가 3위권 다툼을 펼치고 있습니다. 11번 메타브이 박재희 기수와 함께 이번 경주 우승을 위해 달리고 있습니다. 11번 메타브이 격차를 벌려내고 있고 바깥쪽에서는 8번 탑큐가 2위입니다. 3위권 접전 승부 속에서는 바깥쪽 7번 레인퀸이 걸음내면서 3위까지 올라서고 이제 2위 자리까지 넘보고 있습니다. 11번 메타브이는 이미 승기를 굳혀냈고 7번 레인퀸 2위 자리를 뺏어냈습니다. 그리고 바깥쪽 8번 탑큐였습니다. 11번, 7번, 8번 순으로 결승선을 통과했던
출발합니다. 국산 5등급 1400m 4경주 전체 고른 출발 속 안쪽 5번 맥스파티와 2번 골드캐쳐, 3번 쌍옥루, 4번 조이천하까지 안쪽 말들 4마리가 먼저 앞서 나오고 있습니다. 선행은 5번 맥스파티, 마이야 기수입니다. 안쪽에 3마리가 목차이에 접전을 벌이면서 가장 안쪽에서 3번 쌍옥루와 4번 조이천하가 치고 나면서 바깥쪽 5번 맥스파티는 이제 바깥쪽 3위권으로 밀려나고 있습니다. 4번 조이천하가 한가운데 선두로 나서 있고 안쪽에는 3번 쌍옥루, 그리고 바깥쪽으로는 5번 맥스파티, 이렇게 세 마리가 반마신차 목차 정도의 접전 속에 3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 4위는 2번 안쪽으로 골드캐쳐입니다. 5위는 1번 꿈의 향기와 6번 왕최고가 뒤쫓고 있습니다. 이제 바깥쪽으로 3연승에 도전하고 있는 9번 클레어 빅뱅이 5위권 등장해 나오면서 3코너를 돌아 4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선두 5번 맥스파티, 안쪽에 4번 조이천하와 3번 쌍옥루를 제쳤고 이제 바깥쪽으로 2번 골드캐쳐와 9번 클레어 빅뱅이 시동을 걸면서 직선주로 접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5번 맥스파티 안쪽에서 이맛이 앞서있고 한가운데 2번 골드캐쳐가 2위까지 올라서면서 안쪽 5번 맥스파티 걸음이 무뎌집니다. 이때를 노리는 2번 골드캐쳐와 바깥쪽 치고 나오는 9번 클레어 빅뱅, 이 세 마리의 3파전입니다. 3연승에 도전하고 있는 바깥쪽 3살짜리 한 말 9번 클레어 빅뱅, 안쪽으로는 2번 골드캐쳐, 2번 골드캐쳐와 바깥쪽 9번 클레어 빅뱅, 클레어 빅뱅의 역전입니다. 9번 클레어 빅뱅과 2번 골드캐쳐, 5번 맥스파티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제2경주 국산 5등급 말들의 1300m 질주가 시작됐습니다. 10번 얼리미티드 런이 가장 뒤쪽에서 달리는 가운데 8번 오아시스 위키 정도윤 기수와 함께 걸음을 내면서 선행을 잡았습니다. 안쪽에서는 관심을 받는 4번 나이스바디 그리고 바깥쪽 5번 싱포미가 3위입니다. 9번 화이트 오일도 걸음 내면서 3위권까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선두는 4번 나이스버디 그리고 8번 오아시스 위키 관심을 받는 이 두 마리가 이끌고 있고 뒤쪽에서는 5번 싱포미와 9번 화이트 오일이 부지런히 3, 4위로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 뒤쪽에서는 2번 로즈 드래곤이 가운데 안쪽에서는 1번 대성돌풍과 바깥쪽 7번 탑드림까지 모습 보이면서 이제 선두마들이 3코너를 선회했습니다. 4번 나이스버디와 8번 오아시스 위키 이 두 마리의 선두권 견고하게 유지되고 있고 5번 싱포미가 뒤쪽에서 3위로 따라가고 있는 가운데 그 뒤쪽에서는 2번 로즈 드래곤의 모습도 보이면서 이제 4코너를 선회했고 직선주로 승부입니다. 직선주로 안쪽에서 4번 나이스버디가 앞서 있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8번 오아시스 위키 약 4분의 3마신차로 뒤쫓고 있습니다. 5번 싱포미는 3위로 따라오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는 2번 로즈 드래곤과 안쪽 1번 대성돌풍, 6번 화랑에이스까지 4위권 승부를 펼치고 있습니다. 4번 나이스버디 송경윤 기수와 함께 5경주 연속 입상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4번 나이스버디 격차를 이미 크게 벌려냈습니다. 승기를 굳히고 있는 4번 나이스버디입니다. 그리고 2위권 승부가 접전입니다. 뒤쪽에서는 8번 오아시스 위키, 4번 나이스버디 그리고 6번 화랑에이스가 안쪽에서 2위로 결승선을 통과한 듯 보입니다.
게이트 열렸습니다. 서울 5경주 국내산 5등급 암말들의 1300m 승부입니다. 고른 출발을 보여주는 가운데 안쪽에서 4번 관악산 원더풀 좋은 움직임, 그 바깥쪽으로는 11번 문학파이터 따라붙고 가장 안쪽 1번 굿프렌드까지 선행을 노리고 있습니다. 게이트의 불리함을 딛고 안쪽으로 천천히 자리하고 있는 11번 문학파이터 임다빈 기수와 함께 선행으로 나서고 있고, 게이트의 이점 살린 1번 굿프렌드가 안쪽에서 2위로, 그 뒤를 바깥쪽 4번 관악산 원더풀이 따르면서 뒷직선줄에서 3코너를 돌기 시작하고 2번 럭키데이와 6번 큐피드 아트, 5번 싹다나은, 9번 히트플라이가 중위그룹 형성하고 3번 메가스텝과 8번 원더풀 시킹, 7번 실버문, 10번 동키플레이가 하위 그룹을 형성했습니다. 4코너 돌고 있습니다. 선두는 11번 문학파이터가 유지하고 있습니다. 1마신 정도 우세, 바깥쪽에서 4번 관악산 원더풀과 1번 굿프렌드가 따라붙고 안쪽을 노리는 2번 럭키데이까지 2위권이 빡빡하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선두는 11번 문학파이터입니다. 2마신 정도의 우세를 지켜가고 있습니다. 임다빈 기수와 함께하는 11번 문학파이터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안쪽에서는 2번 럭키데이가 추격하고 바깥쪽에서는 9번 히트플라이와 3번 메가스텝이 만만치 않은 걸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선두는 11번 문학파이터지만 바깥쪽에서 힘을 내는 3번 메가스텝이 역전에 성공합니다. 3번 메가스텝이 가장 앞섰고 그들을 9번, 2번이 따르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제 3경주 국산 5등급 말들의 1400m 질주가 시작됐습니다. 전반적으로 고른 출발을 보여주는 가운데 안쪽에서 3번 팬텀킹이 가장 앞서 달립니다. 바깥쪽에서는 관심을 모으는 5번 희망타요가 바깥쪽 2위입니다. 4번 셰클선이 3위로 따라오는 가운데 뒤쪽 바깥쪽에서 9번 위너스 루키 그리고 10번 닥터 루이스까지 3, 4위, 4, 5위권을 달리고 있습니다. 경주는 여전히 3번 팬텀킹이 이끄는 가운데 안쪽에서 4번 셰클선, 바깥쪽에서 5번 희망타요와 10번 닥터 루이스까지 3번 팬텀킹이 여전히 경주를 이끌면서 3코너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 5번 희망타요와 10번 닥터 루이스도 성실하게 따라오고 있는 가운데 안쪽에서는 4번 셰클선이 4위권 안쪽에서 기회를 엿보고 있습니다. 뒤쪽에서는 가운데 9번 위너스 루키, 안쪽에서는 6번 BK 워리어, 뒤쪽에서는 8번 아리온 태양과 7번 최강 무지개가 모습 보이는 가운데 1번 커널 플라잉이 순식간에 5위권까지 순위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이제 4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직선주로 승부에 접어듭니다. 직선주로 3번 팬텀킹과 4번 셰클선 이 두 마리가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뒤쪽에서는 바깥쪽 5번 희망타요와 10번 닥터 루이스가 3위권 승부를 펼치고 있습니다. 3번 팬텀킹과 4번 셰클선 그리고 바깥쪽에서 5번 희망타요까지 3, 4, 5번 이 세 마리 말들이 선두권을 형성해 있고 바깥쪽에서 10번 닥터 루이스가 4위로 따라오고 있습니다. 선두 접전 승부입니다. 5번 희망타요, 4번 셰클선과 3번 팬텀킹 이 세 마리 바깥쪽에서 10번 닥터 루이스까지 가세하면서 이 네 마리가 선두권 접전 승부입니다. 바깥쪽에서 10번 닥터 루이스, 안쪽에서는 4번 셰클선, 그 사이에서는 3번 팬텀킹과 5번 희망타요까지.
국산 5등급 말들의 1200m 승부 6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1번 안양쓰나미가 좋은 출발을 보이면서 선행에 나서고 있습니다. 1번 안양쓰나미, 바깥쪽으로는 3번 글로벌타임과 5번 영광의 스카이가 2, 3위로 따라붙습니다. 외곽으로 7번 청룡의 칼과 11번 분당쓰나미가 4, 5위권 따라붙었고 안쪽으로 4번 브리도 트로피는 6위, 7위는 9번 새로운 가이, 하위권의 10번 거센 지존과 2번 이클립스 럭키, 6번 원더풀 웰스가 뒤쫓습니다. 이제 3코너 중반 벗어나고 있습니다. 3번 글로벌 타임이 안쪽에 1번 안양쓰나미를 넘어서면서 목차 반마신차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 3번 글로벌 타임을 앞세우고 안쪽에 1번 안양쓰나미, 여전히 3위는 5번 영광의 스카이가 따라가면서 이 세 마리가 삼각형을 그리면서 4코너를 돌고 있습니다. 이마신 뒤 안쪽에 7번 청룡의 칼이 4위, 4번 브리도 트로피는 아직까지 5위권입니다. 직선주로 선두는 3번 글로벌 타임, 격차 2마신차 3마신차 벌리기 시작했고 2위는 7번 청룡의 칼로 바뀌었습니다. 3번 글로벌 타임과 7번 청룡의 칼 두 마리의 격차 3마신차, 이제 남은 거리는 100여 미터. 3번 글로벌 타임과 바깥쪽 조금씩 좁히는 7번 청룡의 칼 두 마리 격차 1마신차까지 좁혀지고 있습니다. 안쪽에 3번 글로벌 타임과 바깥쪽 7번 청룡의 칼의 역전, 7번 청룡의 칼, 3번 글로벌 타임, 4번 브리도 트로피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제 4경주 국산 4등급 말들의 1600m 질주가 시작됐습니다. 바깥쪽에서 10번 운주 챌린지 빠른 스타트를 보여주면서 순식간에 선두권 장악에 나섭니다. 안쪽에서는 1번 하늘보스 다나카 기수와 함께 걸음을 내면서 선두자리 뺏어내면서 선행을 찾았습니다. 1번 하늘보스가 가장 앞서 달리고 뒤쪽에서는 안쪽 6번 여수 슈퍼스타, 바깥쪽에서는 10번 운주 챌린지까지 이렇게 세 마리가 선두권입니다. 뒤쪽에서는 7번 버디버디가 가운데에서 4위입니다. 바깥쪽에서는 9번 톱 오브 더 트리, 그 바깥쪽 11번 소드마스터입니다. 3선에서는 안쪽 3번 석세스 프런트, 가운데 5번 국대 히어로와 8번 플라잉 매니스가 모습 보이고 최후미에는 2번 세광라이트와 4번 록앤드롤입니다. 이제 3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안쪽 1번 하늘보스입니다. 바깥쪽에서는 10번 운주 챌린지 그리고 6번 여수 슈퍼스타가 가운데에서 이 세 마리의 선두권 견고하게 유지되면서 이제 곡선주로 중반을 향해 달립니다. 뒤쪽 세 마리는 7번 버디버디가 안쪽에, 가운데 9번 톱 오브 더 트리, 바깥쪽 11번 소드마스터까지. 1번 하늘보스, 관심을 받는 1번 하늘보스가 안쪽에서 선두를 버텨내고 있습니다. 직전 경주는 11마신차 우승, 이번 경주도 우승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직선주로 1번 하늘보스 그리고 6번 여수 슈퍼스타, 이 두 마리의 선두권 6번 여수 슈퍼스타가 걸음을 내고 있습니다. 데뷔 후 모든 경주에서 입상을 기록한 6번 여수 슈퍼스타, 이번 경주도 입상을 넘어 우승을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6번 여수 슈퍼스타 가운데에서 선두입니다. 안쪽에서는 1번 하늘보스, 바깥쪽에서는 10번 운주 챌린지입니다. 6번 여수 슈퍼스타가 선두를 굳혀내고 있고 안쪽에서는 1번 하늘보스, 바깥쪽 10번 운주 챌린지 그리고 2번 세광라이트도 4위에서 3위권까지 치고 올라옵니다. 6번 여수 슈퍼스타 이미 선두를 굳혀냈고 10번 운주 챌린지와 2번 세광라이트가 종반 3위를 기록합니다. 6번, 10번, 2번 순으로 결승선을 통과했던
혼합 4등급의 1700m 7경주 출발했습니다. 출발대 내에서 5번 글로리시티 출발이 조금 늦었습니다. 안쪽 1번 스마일 골드 빠른 출발, 그러나 외곽에서 10번 히어로 존사가 빠르게 감아 나오면서 바깥쪽 선두권 2위권까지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1번 스마일 골드와 10번 히어로 존사 두 마리가 2위권 따라붙으면서 선두권을 형성했고 6번 골든 스나이퍼가 3위, 바깥쪽으로 7번 오썸퀸은 4위입니다. 기대를 모으는 7번 오썸퀸 바깥쪽 4위, 여기에 4번 슈퍼 블루문이 안쪽에서 5위로 따라가고 있습니다. 1위부터 5위까지는 간격을 조금씩 벌리면서 길게 늘어지는 전개를 보이고 있고 하위권에 뭉쳐져 있는 4마리, 그중에서 8번 브라이트 위너 김옥성 기수가 오랜만에 보이는 특유의 기술을 보여주면서 뒷직선주로 중반 바깥쪽 감아 나오면서 선두권 합류하고 있습니다. 1번 스마일 골드와 10번 히어로전사 역에 7번 오썸퀸과 8번 브라이트 위너 4마리가 초접전을 벌이면서 뒷직선주로 벗어나서 이제 3코너 초입에 다다르고 있습니다. 1번 스마일 골드와 10번 히어로전사 여전히 두 마리 앞서 있습니다. 여기에 7번 오썸퀸이 단독 3위, 8번 브라이트 위너 아쉽게 걸음이 무뎌지고 있고 바깥쪽으로 6번 골든 스나이퍼가 이제 4위로 등장합니다. 5위는 2번 미스 큐피드가 따라가면서 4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 1번 스마일 골드와 10번 히어로전사 두 마리의 접전, 여전히 목차 하마시차의 접전, 여기에 7번 오썸퀸은 1마신차로 따라붙으면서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1번 스마일 골드와 10번 히어로전사 바깥쪽 치고 나오는 7번 오썸퀸 세 마리의 3파전, 여기에 외곽에서 걸음을 했는 4번 슈퍼 블루문도 선두권 싸움에 가세해 나오고 있습니다. 남거리는 200m, 선두는 10번 히어로전사 바깥쪽 치고 나오는 4번 슈퍼 블루문이 안쪽 말들을 모두 제쳤습니다. 슈퍼 블루문이 선두, 2위는 7번 오썸퀸입니다. 4번 슈퍼 블루문과 안쪽 7번 오썸퀸 두 마리의 접전 펼쳐집니다만 바깥쪽 4번 슈퍼 블루문, 안쪽에 4번 슈퍼 블루문, 바깥쪽 7번 오썸퀸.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제 5경주 혼합 4등급 말들의 1200m 질주가 시작됐습니다. 바깥쪽 10번 센세이셔널 윈이 뒤쪽에 밀려난 가운데 4번 부산투데이 다나카 기수와 함께 선행을 모색하고 안쪽에서는 2번 삼바스텝이 따라붙습니다. 바깥쪽에서는 6번 엘카사도르, 뒤쪽 안쪽에서는 관심을 받는 1번 벤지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경주는 바깥쪽 10번 센세이셔널 윈, 그리고 안쪽 2번 삼바스텝, 그 사이에서는 4번 부산투데이와 6번 엘카사도르, 이렇게 4마리가 선두권을 형성하면서 이제 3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뒤쪽 2선에서는 1번 벤지와 5번 스피드톱 관심을 받는 두 마리 말, 2번 삼바스텝, 최근 두 경주 연속 5위를 기록한 2번 삼바스텝이 좋은 출발과 함께 현재까지 선두를 버텨내면서 이제 4코너를 진입하고 있습니다.
2번 삼바스텝 여전히 경주를 이끌면서 이제 직선주로 승부입니다. 직선주로 2번 삼바스텝 가운데에서 선두를 버텨내고 있고 안쪽에서는 관심을 모으는 1번 벤지도 걸음을 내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는 5번 스피드톱과 6번 엘카사도르, 2번 삼바스텝과 1번 벤지입니다. 안쪽 1번 벤지가 근소하게 앞서면서 선두를 뺏어내고 있습니다. 1번 벤지가 안쪽에서 단독 선두, 그리고 2번 삼바스텝과 5번 스피드톱 추입력을 발휘하고 있는 5번 스피드톱 2위 자리까지 넘보고 있습니다. 1번 벤지 안쪽에서 선두 자리 버텨내고 있고 바깥쪽에서 5번 스피드톱이 2위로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그리고 2번 삼바스텝까지 1번, 5번, 2번 순입니다. 1번 벤지.
국산 4등급 1800m 경주 서울의 제8경주 시작했습니다. 안쪽에 있는 4번 테마탄생과 바깥쪽 두 마리 7번 원더풀 노던과 8번 런던 에이스 이렇게 세 마리가 빠른 출발을 보이면서 1코너 진입을 먼저 앞두고 있습니다. 선두 4번 테마탄생이 1마신차 앞선 채로 선두, 8번 런던 에이스 2위, 3위는 7번 원더풀 노던 세 마리가 앞선 채로 중위권에서는 9번 고마나루, 안쪽에 2번 블랙사탕, 그 뒤 6위는 3번 스터닝 원드가 뒤따르고 있습니다. 최하위권에 뒤처져 있는 5번 텐베거까지 선두 4번 테마탄생 그리고 5번 텐베거까지 모두 9마리 모두 건너편 직선주로 접어들었습니다. 이마신차 앞선 채로 4번 테마탄생이 경주 중반까지 선두로 뒤쪽에 있는 말들 8마리를 이끌고 있습니다. 8번 런던 에이스, 이때 외곽에서 거리차를 좁혀 나온 채 3번 스터닝머니, 선두인 4번 테마탄생부터 가장 하위권의 5번 텐베거까지 9마리의 거리차 점차 좁혀지기 시작합니다. 촘촘하게 뭉친 9마리의 말들 이제 3코너 진입을 앞둡니다. 4번 테마탄생, 바깥쪽 2위는 8번 런던 에이스, 그 뒤를 쫓는 3번 스터닝머니와 안쪽 7번 원더풀 노던까지 4마리가 3코너 진입했습니다. 반마신차로 좁혀지는 1, 2위의 격차입니다. 안쪽에 4번 테마탄생, 바깥쪽에 있는 8번 런던 에이스, 그 뒤에서 외곽에 3번 스터닝머니, 안쪽에서는 7번 원더풀 노던까지 4마리가 한데 뭉쳐서 이제 4코너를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 선두 4번 테마탄생을 바깥쪽에서 위협하는 두 마리입니다. 8번 런던 에이스와 3번 스터닝머니, 안쪽에서는 7번 원더풀 노던까지 4마리가 직선주로 먼저 진입했습니다. 바깥쪽에서 안쪽 말들을 제치기 시작하는 3번 스터닝머니와 안쪽 7번 원더풀 노던 두 마리가 앞서 나오기 시작합니다. 여기에 2번 블랙사탕도 안쪽에서 걸음을 내기 시작합니다. 단독 선두 이어나가는 7번 원더풀 노던입니다. 안쪽에서 7번 원더풀 노던 계속해서 거리차를 벌린 채로 단독 선두 이어나갑니다. 남은 거리는 50m, 7번 원더풀 노던 2위는 단독 3번 스터닝머니가 단독 2위로 안쪽에서 2번 블랙사탕까지 7번, 3번, 2번 두 마리, 세 마리가 앞섰고 그 뒤를 1번 탐나 최강자가 마지막 뒷심을 발휘한 채 4위권.
출발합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제 6경주 2등급 말들의 2000m 승부가 시작됐습니다. 안쪽에서 1번 라스트 드래곤, 바깥쪽에서는 4번 하늘만점, 가장 바깥쪽 11번 운주가이까지 이 세 마리가 선두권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4번 하늘만점이 가장 앞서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11번 운주가이, 그 뒤쪽에서는 1번 라스트 드래곤과 5번 닥터킹덤, 바깥쪽 7번 플라잉 더 챔프, 4번 하늘만점이 안쪽에 바깥쪽에서 11번 운주가이 그리고 7번 플라잉 더 챔프가 모습 보이면서 세 마리의 선두권, 그 뒷선에서 모습 보이고 있는 1번 라스트 드래곤 그리고 3번 닥터 캡틴과 5번 닥터 킹덤, 뒤쪽 8번 레이디 베이더, 2번 보령 라이트 퀸, 바깥쪽 10번 해버 굿데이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4번 하늘만점이 여전히 안쪽에서 선두를 버텨내고 있고 바깥쪽 11번 운주가이와 7번 플라잉 더 챔프, 1번 라스트 드래곤과 3번 닥터 캡틴과 닥터 킹덤, 8번 레이디 베이더, 2번 보령 라이트 퀸과 10번 해버 굿데이, 6번 은성인화 9번 BJ 치프의 모습까지 보이면서 이제 뒷직선주로 중반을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여전히 선두를 버티고 있는 4번 하늘만점, 바깥쪽에서 따라가고 있는 가장 많은 관심을 받는 11번 운주가이 그리고 7번 플라잉 더 챔프까지, 뒤쪽 1번 라스트 드래곤과 3번 닥터 캡틴, 5번 닥터 킹덤이 줄지어 달리는 가운데 뒤쪽에서는 8번 레이디 베이더가 안쪽에, 가운데 2번 보령 라이트 퀸과 10번 해버 굿데이, 9번 BJ 치프와 6번 은성위너가 최후미를 달리면서 이제 3코너에 진입했습니다. 여전히 선두권 3마리 견고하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안쪽 4번 하늘만점과 바깥쪽 7번 플라잉 더 챔프, 가운데에서 가장 많은 관심을 받는 운주가이까지 모습 보이고 뒤쪽 1번 라스트 드래곤과 3번 닥터 캡틴이 선두권과의 격차를 바짝 좁히면서 이제 4코너를 선회했고 직선주로입니다. 직선주로 11번 운주가이가 가운데에서 선두를 버티고 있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7번 플라잉 더 챔프, 안쪽에서는 1번 라스트 드래곤과 4번 하늘만점의 모습까지 보이는 가운데 가장 바깥쪽 3번 닥터 캡틴까지. 하지만 11번 운주가이는 현재까지 선두를 지켜냈습니다. 11번 운주가이가 걸음을 내면서 단독 선두, 그리고 바깥쪽에서 7번 플라잉 더 챔프와 3번 닥터 캡틴, 그 바깥쪽 2번 보령 라이트 퀸도 4위권까지 모습을 드러내는 가운데 가장 많은 관심을 받는 11번 운주가이 격차를 크게 벌려내면서 승기를 굳혀냈고 11번 운주가이 그리고 3번 닥터 캡틴, 7번 플라잉 더 챔프 순이었습니다.
서울 구경주 출발했습니다. 국내산 4등급 말들의 1200m 단거리 한판 승부입니다. 한가운데서 7번 한슨브레이싱, 안쪽에서 1번 아마존킹 두 마리가 선행 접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7번 한센브레이싱, 1번 아마존킹, 아마존킹이 안쪽입니다. 바깥쪽은 7번 한센브레이싱, 그 뒤를 10번 커맨드 블루가 3위로 따르고 3번 레몬케이, 6번 런와일드, 2번 노프라블럼, 8번 단디 순으로 추격하면서 3코너 돌고 있습니다.
안쪽을 차지한 1번 아마존킹, 바깥쪽에서 어깨를 나란히 하는 7번 한샘브레이싱, 선두권 계속해서 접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5마신 이상 크게 벌어진 채로 10번 커맨드 블루가 3위권에서 3번 레몬케이와 맞붙어 있고 2번 노프라블럼과 6번 런와일드, 8번 단디가 그 뒤를 따르면서 4코너 선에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안쪽에는 1번 아마존킹, 김태훈 기수와 함께하는 1번 아마존킹이 1마신 정도 거리차를 벌려나가고 있습니다. 바깥쪽에 있는 7번 한샘브레이싱이 1번 아마존킹의 뒤를 따르고 있습니다. 1번, 7번 두 마리가 앞서 있는 가운데 2번 노프라블럼이 3위권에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선두는 1번 아마존킹, 2위권과의 거리차 벌려나갑니다. 1번 아마존킹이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7번 한샘브레이싱을 바깥쪽에서 2번 노프라블럼이 넘어서면서 1번, 2번, 7번, 1번 아마존킹, 2번 노프라블럼, 7번.
혼합 3등급 1400m 경주 서울의 제10경주 시작했습니다. 바깥쪽에 있는 9번 힐링헤이븐과 10번 한강보스가 출발대를 가장 빠르게 나왔습니다. 그러나 2, 3위권 올라서는 3번 디아나가 2위권까지 올라섰고 그 뒤를 3위 6번 광치기, 4위로 밀려난 10번 한강보스까지 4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여기에 외곽에 있던 11번 학산마초까지 가세하면서 5마리가 3코너 진입 전에 선두그룹을 형성합니다. 중위권에서는 8번 천둥호랑이, 안쪽에 5번 거미블루, 그 뒤쪽 하위권을 이끄는 2번 홀리데이 참과 1번 프로시드의 모습이 보입니다. 3코너 진입했습니다. 선두마 9번 힐링헤이븐, 안쪽에서 1마신차 이상 거리차를 둔 채로 선두 지키고 있습니다. 바깥쪽 3번 디아나, 우승은 아니었습니다만 기대보다 나은 성적을 내고 있는 3번 디아나, 상승세를 이어서 4등급에서의 첫 승을 거둘 수 있을지. 안쪽에 있는 9번 힐링헤이븐과 3번 디아나 두 마리가 4코너를 돌아서 이제 직선주로를 향하기 시작합니다. 3마신 뒤쪽에서 3위부터 5위까지의 말은 10번 한강보스와 5번 거미블루, 외곽의 6번 광치기까지 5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선두 안쪽에 있는 9번 힐링헤이븐과의 거리차를 좁힐 수 있을지. 3번 디아나가 바깥쪽 2위, 안쪽에 두 마리 3, 4위는 5번 거미블루와 10번 한강보스입니다. 안쪽에 있는 9번 힐링헤이븐이 계속해서 여유를 가진 채로 안쪽에서 선두를 지키고 있습니다. 3번 디아나 이제 남은 거리는 50m, 9번 헬링헤이븐이 안쪽에서 선두 지키면서 선두, 2위는 3번 디아나, 그리고 5번 거미블루가 3위였습니다. 9번, 3번, 5번 순으로 세 마리가 서울의 제10
1등급 말들의 2000m 장거리 승부 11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서 최고 블랙이 좋은 출발 선행을 노립니다. 장산 모터가 그 옆쪽으로 따라붙어 있고 메가드래곤이 이제 3위권 따라붙습니다. 그 뒤쪽으로는 용암보스와 안쪽에 글로벌 삭스, 그리고 바깥쪽 관심을 받고 있는 두 마리 강풍마와 블랙벨트가 바깥쪽 중하위권에 따라붙고 있습니다. 이제 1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 최고 블랙과 바깥쪽 장산 몬스터, 여기에 메가드래곤 세 마리가 목차, 그리고 1마신차 1, 2, 3위로 따라가고 있습니다. 4위는 용암보스, 2마신 뒤에서 이제 강풍마가 5위까지 올라왔고 그 옆으로 블랙벨트가 목차 반마신차의 접전 속에 두 마리가 5, 6위권 포진한 가운데 이 코너를 돌아서 뒷직선주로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이제 블랙벨트와 강풍마 두 마리가 함께 움직이면서 바깥쪽 4, 5위까지 올라오고 있습니다. 두 마리의 체중은 상당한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 먼저 블랙벨트가 조금씩 강풍마를 넘어서면서 먼저 4위까지 올라왔고 강풍마는 5위로 따라갑니다. 하위권에는 글로벌 삭스, 가장 뒤쪽에는 용암보스가 뒤쫓고 있습니다. 여전히 선두권에는 최고 블랙과 바깥쪽 장산 몬스터, 메가드래곤 세 마리가 순위 변동 없이 먼저 3코너를 접어들고 있습니다. 이제 바깥쪽 블랙벨트 강풍마 여전히 선두 세 마리와의 격차 2마신차로 유지한 채로 4, 5위로 따라가면서 3코너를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최고 블랙이 계속해서 근소한 우위를 지켜가고 있습니다. 이제 장산 몬스터 바깥쪽 먼저 승부수를 띄우는 메가드래곤이 격차를 좁혀나가고 있고 이제 강풍마가 바깥쪽 4위까지 진출, 블랙벨트는 5위권으로 밀려나고 있습니다. 이제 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 안쪽으로는 글로벌 삭스도 선두권에 가담하고 있고 가장 바깥쪽 564kg의 거구 강풍이 불어옵니다. 바깥쪽 강풍마가 선두로 부상하기 시작합니다. 강풍마가 단독 선두로 올라서는 사이 안쪽에서는 메가드래곤과 장산몬스터 두 마리가 2위 싸움을 벌여가고 있습니다. 강풍마 단독 선두, 강풍마를 앞세우고 2위권 싸움 치열합니다. 안쪽에 글로벌 삭스와 바깥쪽에 메가드래곤 두 마리 싸움에서 안쪽 글로벌 삭스가 앞섭니다. 강풍마 2000m를 또다시 정복합니다.